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je pense que. 그쵸? I think that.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영어는 that 안 써도 되잖아요. 어, 프랑스에서는 꼭 써야 돼요. 그래서 je pense que 뭐 c'est bien. Je pense c'est bien 하면 안 돼요. 영어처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Je pense que c'est bien. que를 꼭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좋은 것 같다가 되는 거죠. 모든 문장들 앞에 je pense que만 넣으면 돼요. 그렇죠? 네, 얼마나 좋아요. 네, 간편하죠. Je pense que. 그래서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croi는 뭐예요? 동사 원형이 croire 동사죠. 믿다. 그쵸? croire, 어, croire, 믿음, croyance, 어떤 신앙, la croyance잖아요. La croyance, 신앙. Je crois, 저는 믿습니다. 어, en Dieu. 네. 그런데 je crois 하고 I believe. 예. 그냥 딱 그거예요. 그래서 어, je crois que c'est bien 하면은 어떤 소견, 의견을 어, 더 말하는 그런 뉘앙스가 뉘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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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 말이죠. 뉘앙스. 예. 가 약간 추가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rouver, trouver 동사는 뜻이 뭐예요? 찾다죠. chercher, 찾다, trouver, 찾았다. 예, 발견하다. Je cherche, 난 찾고요. Et je trouve, 찾습니다. 그죠? 예, 다 찾다긴 한데 한국말로는 차이가 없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찾는 거, 없어서 찾는 거고 이거는 발견한 거고, 찾아낸 거고. 그래서 je trouve que 그냥, 그냥 의견 말할 때 예, 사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더욱 조심스러운 개인적인 의견의 뉘앙스가 좀 추가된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 je crois que c'est bien 하면은 제 생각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소견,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Je trouve que c'est bien 하면은 이거는 아, 제 생각에는 이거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약간 조금 더, 그렇죠? 그런 뉘앙스가 추가된 거고요. 어, j'imagine que c'est bien 하면은 imaginer, 예, imaginer. 영어랑 똑같죠? 예, imagine. 동사 원형이니까 imaginer. 예, 상상하는 거예요. 어, j'imagine que c'est bien. 예, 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상상합니다. J'imagine que c'est bien. 좋겠지, 좋겠지, 좋겠지. 이 정도? 예. 그리고 je suppose que c'est bien 하면은 supposer. 여기 R만 추가되면은 동사 원형이 되니까 안 적어드릴게요. Je suppose, supposition, la supposition.
이거는 예측하는 거예요. 가정하는 거예요. 가정. 그래서 어, je suppose que c'est bien. 이거는 뭐 좋겠지? 예, 가정하는 거예요. 아마도 좋겠지? 아마도. 예, 가 추가된 거죠. 아마도 peut-être. peut-être. 예, maybe가 영어로는 에, 프랑스어로는 peut-être. 여기 trait d'union도 꼭 있어야 돼요. peut-être. 아시겠죠? peut-être. 그래서 어, 그 옆에 보시면은 ça doit être difficile 있죠. 네, 이것도 제가 설명을 어, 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ça doit être difficile 이게 ça doit être 잘 써드릴게요. devoir 동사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뭐예요? 이거는 어려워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니까. 이거 must잖아요. must. 영어의 must. 그러니까 이건 어려워야 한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어려울 것 같다 라는 표현할 때 이렇게 쓰는 거죠. Ça doit être difficile. 어렵겠다. 딱 이거예요. 어렵겠다. 그래서 je suppose que c'est difficile 이랑 비슷한 거죠. Je suppose que c'est difficile. Ça doit être difficile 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어, ça doit être difficile de 다음에 동사 원형 올 수 있어요. Ça doit être difficile de faire cela. Cela 아시죠? Ça랑 똑같은 거. 네, ça랑 똑같은 거 cela. 글로는 항상 이렇게 되죠. Ça는 말로, 글로는 cela. Ça doit être difficile. Ça doit être facile. De 다음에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 아 이거 아프겠다. 그런 거 있잖아요. 아프겠다. 어떻게 말하실래요? 아프겠다를. 그랬을까요? 아프겠다. Ça doit faire mal. 예. 이거는 아 이게 어 때예요. 그쵸? <laughs> S를 또 넣으시면 안 돼요. 때예요. 삼 인칭이니까 Ça doit faire mal. 어, 이거는 아파야 한다? 해야 한다? 예, 아프겠다 라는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devoir 동사가 어, 어, 뭐뭐 하겠다, supposer 동사랑 비슷한 효과를 갖게 된다는 거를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 je pense que부터 모든 문장들을 어, c'est bien 말고요. 다른 거 ça doit être difficile를 사용해서 한번 어, 해보는 거예요. Je pense que ça doit être difficile.
Je pense que ça doit être difficile de faire cela. Je pense que ça doit faire mal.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이 je pense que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모든 문장이 다 오면 돼요. 그러면은 약간 그렇게 생각한다. 어, 어, 생각, 소견, 의견, 뭐 상상, 가정 이런 거 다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한번 쭉 읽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자주 쓰이는 표현을 알려드리고 이 수업을 마칠게요. 자, j'espère que 이것도 많이 쓰잖아요. J'espère que. 그래서 이것도 항상 어, 특히 델프 시험 같은 거 보실 때 그 프랑스인이라고 말할 때 넣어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항상 말 시작할 때 je pense que 하고 그 다음에 말하잖아요. 그죠? 어, j'espère que 그 다음에 말하고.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좀 들어보면 좋아요. 아시겠죠? 왜냐면은 vide, 그러니까 le silence, le silence N이에요. 그러니까 고요함. 그러니까 시험 같은 거 보실 때 중간에 이렇게 아무 말 안 하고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메꿀 수 있는 게 으가 있고요. 그쵸? 으 메꿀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어, je pense que 하고서 아주 빨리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말할 거를 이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항상 지금도 수업 끝나고 나서요. 나서요. 어, 이걸 해보시는 거예요. Je pense que 어떤 주제를 가지고요. 예를 들면 날씨에 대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문장들을 최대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Je pense qu'il fait beau. Euh, je crois que euh, je crois qu'il va pleuvoir. 비가 올 것 같다. Je trouve qu'il fait chaud. 아, 추, 아, 덥다고 생각한다. J'imagine que ça doit être euh, difficile de sortir euh, euh, maintenant. 예, 지금 나가는 거는 어, 좀 어렵겠다. 어, je suppose que qu'il, je, je suppose qu'il faut prendre un parapluie. Je suppose qu'il faut prendre un parapluie. 어, 우산을 들고 가야 된다고 어, 생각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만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J'espère que, 예, j'espère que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거. 아, 잘 지내시죠? 할 때. 예, 이거 진짜 많이 써요. 메일에서도 항상 메일 쓰실 때 bonjour 하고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예, 잘 지내시죠? 이거 이 문장 진짜 많이 써요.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J'espère que 그 다음에 어, 곧 뵀으면 좋겠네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어, 또 만나면 좋겠다. 보고 싶다. 뭐 이런 거. J'espère qu'on va se voir bientôt. 예, J'espère qu'on va se voir bientôt. J'espère qu'on va se revoir. re를 또 추가해도 돼요. 아시죠? 그러니까 se voir 만나다를 rencontrer 안 쓰죠? Rencontrer, rencontrer. Rencontrer는 첫 만남이에요. 예, 이 부분도 꼭 아셔야 돼요. 많이들 한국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거거든요. Je vais rencontrer les amis 안 되는 거예요. Je vais voir les amis. Voir 만나다. 보다. 그러니까 보다를 사용해야 돼요. Je vais voir mes amis. Je vais rencontrer mes amis. 이거는 친구들을 만날 것이다. 근데 만나다가 어, 그러니까 첫 만남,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것이다. 그런 게 rencontrer 고요. Je vais voir mes amis. 예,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이 부분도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j'espère qu'on va se rencontrer 안 되는 거죠. 예, j'espère qu'on va se voir bientôt. J'espère qu'on va se revoir bientôt. 예, voir하고 re의 차이, 예, voir 어, 그러니까 만나다. 아, 우리 다시, 우리 곧 만났으면 좋겠네요. re를 추가하면은 우리 곧 다시 만났으면 좋겠네요. 예, re 다시 만나다. 그러니까 au revoir가 au revoir 다시 만나요. 그렇죠? 다시가 있잖아요. 항상 re 있으면 다시가 되는 거예요. Re, 어, trouver, trouver, trouver 찾다. 예, trouver 있죠? Trouver 찾다. Retrouver 되찾다. 다시 찾다. 예, 그렇죠? 예, re가 있으면 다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예, 꼭 예, rencontrer voir 차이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j'espère que 이거 이 문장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j'espère que tu vas bien 이거 꼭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델프 시험 보실 때도 아니면 여러분이 다양한 분야에서 뭐, 어, 비즈니스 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친구 아니면은 어, 어떤 다양한 상황에서 그렇죠? 예, 그 메일 보내실 때 첫 문장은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어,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잘 지내시죠? 예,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잘 지내, 잘 지내지? J'espère que tu vas bien. 딱 이거예요. 한국말로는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거잖아요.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잘 지내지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잘 지내지? 어, 뭐, 잘 지내? 이건 tu vas bien 이건데 잘 지내지? 이거는 J'espère que tu vas bien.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J'espère qu'on va se voir. 마지막 끝날 때는 이제 메일 끝날 때 어, J'espère qu'on va se revoir bientôt. J'espère qu'on va se voir bientôt.
예, 그 다음에 메일 쓰실 때 작문 수업은 아니지만 예, 끝날 때 어, 예, 작문 수업에서 분명히 보셨어요. 그쵸? Bise, gros bisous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사무적인 경우는 cordialement, 예, très cordialement도 있고요. 그쵸? 이미 작문 수업 보셨으니까 어, 만약에 안 보셨다면 작문 수업으로 어, 수강해 보시면은 어, 나와요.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